자, 이제 토요일 지금 점심쯤인데 이제 친구들이랑 클럽 활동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친구들 아마 늦잠 자는 친구들도 다 깼을 거야. 일단 코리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우리 컴퓨터 클럽이 갈 장소는 저희 집에서 보입니다. 이제 이쪽에 보면은 예전에도 몇 번 방문했었던 컨테이너 카페인데요. 여기 컨테이너 카페가 에버그린하버에서 굉장히 오래되고 유명한 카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돈을 좀 많이 버셨답니다. <laughs> 그래서 2층에 약간 스터디 카페처럼 다 같이 컴퓨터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을 해놓으셨다고 하거든요. 제가 사장님한테 연락해서 물어봤어요. 그러면 우리 컴퓨터 클럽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한번 여기 카페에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와, 친구들과 다 같이 카페에 왔는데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모두 왔습니다. 다행히 우리 친구들 중에 뭐 주말 알바하거나 이런 친구는 없나 보네? 자, 우리 친구들은 여기 2층에 여기 컴퓨터 공간에서 다 같이 코딩 공부도 하고 컴퓨터 관련된 그런 작업들을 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일단 먼저 커피 한 잔씩 시키는구나. 나도 커피 주문하려 했는데 바리스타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주문을 받을 수 없을 정도래요. 우리 휘트먼 에블린님 저번에도 이분이 계셨던 것 같은데? 우리 에블린님 너무 힘드시겠다. 이제 주문할 수 있네? 나도 하나 먹을래. 나는 뭘 먹을까? 현실에서 저는 아메리카노만 마시거든요? 아이스만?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전 악계인데 우리 코리도 좀 집중해야 되니까 아메리카노를 먹어볼까? 우리 컴퓨터팀 친구들이랑도 빨리 다 친해지고 싶다. 아니 뭐야? 애쉬님 왜 내 커피 가져가? 아 진짜 뭐야. 갑자기 저분이 제 커피를 가져갔어요. 아 진짜 짜증나. 이거 내가 그럼 세빌래. 에스프레소? <laughs> 아 진짜 이 동네 카페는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다. <laughs> 커피를 훔쳐야만 먹을 수 있는. 코리는 에이미라는 같은 팀 친구랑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위층에서 다 같이 코딩 공부할까? 이제? 뭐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친구들 있잖아. 뭐야. 안녕 코리, 프롬 전에 만나서 조금 놀려고 하는데 너도 올래? 라고 켈로그라는 친구가 전화를 했거든요. 아 근데 나 너무 가고 싶은데 오늘 프롬 안 갈 거야. 오늘 스터디 하려고. 다음 주에 꼭 초대 다시 해줘. 지금 우리 클럽 친구들을 여기 2층으로 모아줬는데 다 잘 올려나? 그리고 죄송한데 저희 클럽 아니신 분들은 좀 가주시겠어요? <laughs> 다들 공용으로 쓰는 그런 카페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해야 되기 때문에 프로그래밍 연습하기 요거를 해야겠다. 아니 근데 컴퓨터 팀인데 지금 여기 블런트 마르코라는 친구만 좀 지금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 친구들은 왜 아예 안 하지? 보통 이거 클럽 활동 해주면 되게 잘하던데? 여기 카페가 아니라 도서관을 갔었어야 됐나? 근데 이렇게 같이 앉아가지고 프로그래밍 공부하고 수다 떨고 하니까 진짜 좋다. 아니, 이렇게 동아리 활동을 클럽 활동으로 만들어줘야지. 레비토리면 너무 재미없잖아. 오, 우리 코리 완전 열심히 하는데. 와, 근데 마르코 얘 진짜 열심히 한다. 지금 코리랑 마르코만 <laughs> 이거 지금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혹시 다 갔어? 아, 여기 앉아서 왜 너네끼리 수다 떠는 거야? 지금 혹시 너네끼리 친해지려고? <laughs> 섭섭. 우리 코리는 오늘 프로그래밍 기술이 2나 됐단 말이야. 다른 친구들아. <laughs> 됐다. 이제 어느 정도 프로그래밍 공부도 했으니까 우리 코리랑 마르코만 했지만 <laughs> 오늘 집 가기 전에 친구들한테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가지고 집에 돌려보내려고 하거든요. 우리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아이스크림 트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한 2분이면 갈 수 있어. 어, 뭐야? 엘사 아니야? 엘사 왜 여기 왔어? 엘사야, 너 가. <laughs> 왜 또 우리 딸내미 여기서 친구들이랑 만나는데 쫓아온 거야? 제 플레이를 꾸준히 보신 분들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공공부지를 다운받아서 바꾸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 부지를 쭉 쓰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리모델링을 하고 새로운 부지를 다운받고 막 이러는데 이상하게 여기 부지는 되게 마음에 들어서 그런지 거의 지금 한 2, 3대 심 정도가 여기 부지를 방문을 해봤거든요. <laughs> 우리 매니저님이 여기 앉으면 된다고 합니다. 아니, 여기 몰리랑 에이미는 또 여기 주방에 둘이서 들어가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둘이 원래 되게 절친이니? 둘이서 되게 친하다. 아니, 엘사야. <laughs> 자연스럽다? <laughs> 아니, 우리 엘사 왜 여기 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자꾸 쫓아와, 엘사야. 너를 너무 사랑하긴 하지만 그래도 청소년 딸을 이렇게 쫓아다니면 딸이 싫어할 거야. 얼른 집에 가 있어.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우리 아이스크림 나온 것 같은데? 나왔다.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얘들아, 내가 사는 거니까 다들 맛있게 먹어. 남기지 말고. 한 두 숟갈이면 끝나지만. 와, 다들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먹어치웠습니다. 맛있지, 얘들아? 아이스크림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 에이미야, 너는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 아, 자기가 만들어 온 거구나. 에이미 좀 배고픈가 본데요? 아이, 그래. 너무 오랫동안 놀았다. 낮부터 저녁도 안 먹고 지금 아이스크림 하나 먹었으니까 다들 배고플 거야. 이제 집 가서 밥 먹고 얼른 자. 내일 주말이니까 늦게 자도 되잖아. 다들 안녕. 월요일에 학교에서 보자.
아니 여러분, 저 이 장면이 너무 웃겨요. <laughs> 우리 벨라가 숙제를 너무 안 해가지고 숙제를 한번 시켰는데 아빠가 엉엉 우는 옆에서 지금 이렇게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맥스가 또 갑자기 좀 우울한 무드렛을 띄워가지고 계속 울고 있는데 벨라는 아빠가 울던 말던 신발을 저렇게 신고 침대 위에 올라가서 <laughs> 숙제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울한 무드렛이 아니었구나. 저는 파란색만 떠 있어서 잘 안 봤는데 친구를 잃은 것 때문에 지금 슬픈 무드렛이 떴거든요. 근데 맥스랑 알고 지내던 심이 죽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맥스가 굉장히 좀 슬픈 상태예요. 저희 반려동물들 사진 꼭 하나씩 찍어주잖아요. 근데 우리 쿠키도 사진을 찍어주고 싶어가지고 우리 코리가 안나 이모가 지금 쿠키랑 교감을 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찍어볼까 하거든요. 딱 둘이 애정 표현할 때 찍어야겠어. 준비해놓고 지금이야! 지금 지금 코리야 지금! 오, 딱이다! 헉, 귀여워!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딱인데? 아니 이거는 또 무슨 오류냐고. <laughs> 아 징그러워. 안나가 지금 뽀뽀하기를 했는데 막 손을 옆으로 꺾으면서 난리가 났거든요. 아 예쁜데 아 아쉽다. 와 완벽해. 너무 딱 좋은 각도로 이렇게 지금 뽀뽀를 시켰는데 너무 예쁘다 이거. 역시 강아지는 진짜 사랑이야. 우리 쿠키 너무너무 예쁘죠? 자, 우리 코리가 세탁기랑 건조기 돌리고 이제 다른 가족들은 다 잠에 들었거든요. 아유 힘들다. <laughs> 코리야 너도 얼른 자. 우리 또 내일 즐거운 일요일을 보내기 위해선 너가 얼른 잠들어줘야 한단다. 이상하게 조금 더 잘 수 있는 날은 눈이 좀 일찍 떠지지 않나요? 지금 우리 리치 가족도 그런데 주말인데 좀 늦잠 좀 잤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침 5시부터 일어나서 식사도 하고 빨래도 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맥스가 공원에 가서 요가 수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그 공원에다가 치어리딩 연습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맥스를 데리고 와서 요가 수업을 하고 우리 벨라도 공원을 방문해서 친구들이랑 치어리딩 연습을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 두 일을 모두 내가 컨트롤 할 수 있겠지? <laughs> 일단 그래서 맥스랑 지금 벨라의 컨디션을 조금 신경을 쓰고 있는데 맥스는 컨디션이 지금 거의 풀이고 벨라는 지금 거의 다 잤네? 이제 그럼 슬슬 일어나서 준비를 한번 해볼까? 아, 저번에 먹다가 남긴 깐풍기를 먹고 있네요. 맛있겠다. 자, 그러면 벨라도 밥을 다 먹었습니다. 맥스랑 벨라랑 같이 공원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짠! 너무 멋진 공원에 왔습니다. 오늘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좀 많이 부네? 나무 흔들리는 것 좀 보세요. 은근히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인가 봐. 여기 부지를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이쪽에 요가 수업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지금 로버슨 베로니카라는 선생님이 수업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데 이 선생님은 쫓아주고 <laughs> 우리 맥스가 수업을 할 거고요. 여기엔 작은 연못도 있고 이제 이쪽에서 치어리딩 연습을 할 거고 이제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아이들이 아니라 성인이 놀고 계시네? 지금 이름이 미스터 윤주? <laughs> 이거 왠지 미스터 그때 카리스마라는 분이랑 윤주님이랑 결혼해서 이름이 미스터 윤주가 된 것 같은데? 어쨌든 미세스 윤주님 그네 재밌게 타시고. 뭐야? 여기 강아지는 미스 춘삼이야. <laughs> 미스터랑 미스가 다 있네? 아, 이 강아지 너무 귀여운데요? 헉, 너무 예쁘게 생겼어. 아, 여기서 자고 있다. 아, 귀여워. 여기 밥 먹을 수 있게 맥스가 좀 그릇 좀 채워둘까? 우리 강아지들도 이렇게 공원에 방문을 했나봐요. 아, 어쨌든 지금 라이벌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 보내줘야지. <laughs> 아, 근데 지금 요 춘삼이가 너무 귀여워서 인사 한번 해보자. 인사하려 하는데 가버림. <laughs> 안녕 춘삼아, 나중에 또 보자. 우리 벨라는 뭐해? 화장실에서? 취했나? 일단 벨라는 조금 놀고 있으라고 하고 맥스가 여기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아, 수업하고 있는 도중에 또 내쫓는 건 좀 그런가? 그럼 벨라 먼저 하지 뭐. 벨라가 클럽 활동을 열어가지고 치어리딩 팀 친구들을 한번 불러볼게요. 얘들아, 주말인데 뭐해? 우리 공원에서 치어리딩 연습하자. 지금 여기 리 모니카라는 분이, 와, 복근 대박이신데? 이분이 여기서 지금 치어리딩 연습을 하고 계시거든요? 어머, 여기 우디라는 강아지도 왔어. 헉, 여기 공원 강아지들 되게 많이 오는 곳인가 봐. 아, 너무 예쁘다. 벨라는 친구들과 모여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다 온 것 같진 않아요. 요거 그룹 치어리딩 안무 수행하기 하면은 이제 누구누구 오는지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연습해보자. 얘들아, 다 모여. 우리 연습하자. 뭐야, 어디 숨어있다가 다들 오는 거야? <laughs> 근데 프레임이 너무 끊긴다. 왜 이러지? 헉, 뒤에 친구들 완전 잘해. 와, 우리 진짜 너무 멋있다. 그쵸? 주말에도 아주 열심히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우리 다음 치어리딩 대회 때 1등 하겠는데? 우리 벨라는 그럼 친구들이랑 조금 놀라고 하고 이제 맥스가, 뭐야, 선생님 지금 딱 자리 비우셨다. 맥스야, 빨리 와봐. 여기에서 요가 교실 진행하기 공개로 하고 오늘은 뭐 할까? 정신집중을 한번 해볼까요? 뭐야, 우리 <laughs> 치어리딩 팀 친구들도 왔고 여기에는 에글스턴 앨리스라는 분도 오셨습니다. 뭐야, 강아지도 들을 건가 봐. 우디야, 너도 수업 들을래? <laughs> 귀여워.
자, 우리 맥스의 첫 번째 요가 수업. 뭐야, 시작하자마자 한 명이 탈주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벨라의 친구들만 이렇게 수업을 들어주고 있는데, 근데 맥스 이 옷 입으니까 진짜 좀 아저씨 같지 않아요? <laughs> 아재 패션. 아, 제이미랑 조금 너무 비교된다. <laughs> 맥스는 약간 포즈도 엉성하고 조금 못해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네요. 그래도 우리 수업 들어주시는 분들이 너무 착하게 <laughs> 열심히 따라해주고 계세요. 아니 맥스야, 너가 넘어지면 어떡하니? <laughs> 이거 돈 못 받는 거 아니야? 뭐야, 월척을 위하여 지금 현재 모임 중이구나. 아, 여기 클럽도 지금 모임 중이네? 낚시 클럽인 것 같은데? 뭐야, 벨라 신경 쓰다가 지금 맥스 수업 끝난 것도 못 봤네요. <laughs> 얘들아, 우리 한번 다시 하자. 아, 지금 수진이가 계속 안 와가지고 우리끼리 먼저 시작해버렸어요. 이게 중간에 못 낄 텐데? 수진이가 배고팠는지 지금 카페테리아 안에서 계속 뭐를 사 먹고 이러고 있었거든요. 맥스도 뭐 사 먹고 있나? 맥스 뭔가 여기서 이렇게 체스 두니까 <laughs> 자꾸 아저씨 같다고 해서 좀 웃기긴 하지만 진짜 아저씨 같아요. <laughs> 와, 근데 주말에 이렇게 친구들이랑 공원에서 놀고 하니까 친밀도가 그래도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자유의지로 계속 같이 수다 떨고 얘기하고 이래가지고 사이가 굉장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역시 모임은 자주 가져야 돼. 어? 이름이 쿠키야. 헉, 이 강아지 이름도 쿠키예요. 아, 너무 귀엽다 얘도. 우리 집에도 쿠키라는 강아지 있는데. 아, 은근히 두 명 컨트롤하는 게 어려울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역시 공공부지 자주 나와야 재밌어. 그러면 우리 내일 또 학교에서 만나는 걸로 하고 우리 맥스랑 벨라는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집에 돌아왔고 코리랑 쿠키랑 같이 놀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리가 쿠키를 데리고 한번 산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뭔가 코리가 약간 깔끔함 특성이 있어서 그런지 그냥 기분 탓인가? 약간 쿠키랑 제일 교류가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뭔가 보면 청소하고 있어. <laughs> 뭐야, 지금 친구 됐다. 쿠키랑 코리랑 친구가 됐대요. 맛있는 간식도 주고. 아우, 시끄러워. <laughs> 엄마 아빠 이모들 시끄러워요. <laughs> 내일 또 학교 가야 되니까 너무 오래 말고 짧은 산책으로 다녀오자. 코리랑 쿠키랑. 오, 근데 지금 저녁 8시인데 밖이 왜 이렇게 밝죠? 저녁 아니야? 8시면? 이제 슬슬 어두워질 것 같은데 코리는 쿠키랑 같이 산책에 나섭니다. 그냥 산책하는 건 너무 평화롭고 예뻐가지고 계속 보게 돼. <laughs> 나 산책 변태인가 봐.
와, 여러분 저기 달 좀 보세요. <gasps> 약간 저만한 달이 나오면 조금 무섭지 않을까? <laughs> 난 무서울 것 같은데? 우리 맥스는 오늘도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무드렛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친구들에게 에워싸여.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에워싸인 안나는 마치 물 만난 고기처럼 팔팔합니다. 지금 엘사랑 셀비가 옆에 있어서 계속 지금 거의 한 3, 4시간 동안 수다를 떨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얼마나 재밌을까? 어렸을 때부터 베스트 프렌드로 지냈던 우리 자매인 엘사랑 또 정말 친하게 지냈던 셀비까지, 어떻게 보면은 안나랑 셀비랑 먼저 친해져가지고 엘사랑도 이렇게 다 같이 친하게 지내는 건데 셋이서 가족이 됐으니까 얼마나 좋을까요? 친구들에게 에워싸여서 너무 행복한 우리 안나입니다. 얘들아, 그나저나 우리 내일 월요일이니까 빨리 다들 자자. 안 졸리네 별로? 안 졸려도 자야 돼. <laughs> 왜냐고? 내가 너무 힘들거든. <laughs> 오늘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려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벨라랑 코리는 학교에 혼자 보내주도록 하고 우리 안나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어딘가로 이동을 해서 일단 우리 친구들을 다 학교에 혼자 보내주도록 할게요. 뭐야, 이 말풍선은 학교 가기 싫다는 뜻인가? <laughs> 아, 하긴 나라도 싫겠다. 우리 엘사도 가고 벨라, 코리도 이렇게 등교를 합니다. 안나가 밥을 먹고 출발을 해볼게요. 여러분 어딘지 궁금하시죠? <laughs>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일 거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이 진짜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엄청난 스토리라고 해야 되나? 엄청난 사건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우리 안나 지금 컨디션 좋으니까 가보자. 짜잔, 여기가 어디게요? 우리 데이븐과 웬디가 살던 곳인데 이제는 토미가 혼자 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가족이 토미 말고 3명이 더 늘었습니다. 그 3명이 누구냐고요? 한 명은 와이프, 그리고 2명은 쌍둥이 자식입니다. <laughs> 너무 급작스럽죠? 저도 약간 급작스러운데 원래 토미 지금 여자친구로 찜해둔 친구가 토미랑 동료인 랜덤심이 있었었는데 한마디로 경찰이죠. 근데 동료는 아니고 심지어 여심이 더 훨씬 높은 직군이에요. 우리 토미가 제가 경찰로 지정해준 다음에 플레이를 한 번도 안 했어가지고 우리 토미는 경찰 레벨 1이거든요? <laughs> 근데 와이프 심은 6레벨인가 7레벨인가? 엄청 높은 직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토미가 약간 누나를 꼬신 그런 느낌? 자, 일단 먼저 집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좀 가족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토미야, 누나 왔다.
아, 여기 가족들 있다. 어머, 근데 너무 잠옷 차림에 계신데 제가 온 거 아닌가요? <laughs> 근데 아들은 어디 갔어? 지금 화요일인데 왜 소피는 학교 안 갔지? 어쨌든 이렇게 급작스럽게 갑자기 가족이 좀 결성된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토미가 어찌됐건 결혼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은 처음에 토미랑 우리 치토스들의 심들이랑 이어주려고 했거든요. 마음에 드는 여심이 있으면 이어주려고 했는데 아, 또 저의 공평 패티시 아시죠? <laughs> 누구 한 명을 골라서 하기에는 조금 누구는 돼서 좋고 누구는 아쉽고 이런 분들이 생길까봐 또 아무도 신경 안 쓰지만 혼자서 이상한 잣대를 생각하면서 그냥 랜덤 심 중에 골라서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makeover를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정말 제 스타일로 makeover가 예쁘게 됐는데 우리 델가토 레이나입니다. 진짜 미쳤죠? 너무 멋있어. 진짜 경찰 레벨 7레벨이거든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당연히 원래 처음에는 이런 얼굴은 아니었지만 <laughs> 제가 예쁘게 makeover를 했고요. 우리 토미, 어머머머머. <laughs> 난리 났어. 우리 토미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 레이나한테 고백을 해서 결혼을 해서 이제 아기를 갖고 낳았는데 우리 아기들이 지금 갓난아기부터 키우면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왜냐면은 토미랑 레이나랑 둘 다 성인이거든요. 그래서 또 키우는데 약간 나이가 맞아야 되니까 제가 어린이로 바로 성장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 집이 진짜 애기들이 쌍둥이들이 너무 귀여운 게 <laughs> 제가 사진을 찍어놨거든요. 아들 이름이 리암이고 딸 이름이 소피예요. 리암이 진짜 장난꾸러기 같이 생겼죠. <laughs> 이게 확실히 데이븐에서 토미에서 리암이까지 오니까 3대가 걸쳐지니까 살짝 얼굴이 조금 바뀌긴 하는데 그래도 머리를 똑같은 스타일로 하고 눈동자도 똑같은 색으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데이븐이랑 토미 느낌이 조금 나. 그리고 또 너무 신기하게 우리 소피, 딸내미 소피는 머리 색깔이 엄마 머리색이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긴 생머리였는데 약간 그래도 토미랑 데이븐의 그 유전자가 섞였으면 해가지고 꼬불머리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떡해 이 가족? 아, 진짜 마음에 들어. 경찰 가족이야, 경찰 가족. 그래서 리암이랑 소피 같은 경우에는 아마 벨라랑 코리랑 같이 뭐 성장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델가토 남자 피를 제가 살려놓기로 했잖아요. <laughs> 아, 아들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할까 걱정을 했는데 너무 다행히 갑자기 남자 여자 쌍둥이를 낳았다고 해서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너무 귀여운 떡두꺼비 같은 예쁜 애기들이 태어나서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안나는 지금 아직 레이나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가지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한 번 인사하자마자 바로 <laughs> 친구가 됐어. 와, 근데 진짜 평판 높아지니까 친해지기가 너무 쉽다. <laughs> 대화 몇 번 섞으면은 둘이 완전 베프 상태가 됩니다. 오늘 제 생각에 소피는 학교를 안 간 것 같고 리암이만 학교를 간 것 같거든요? 소피는 뭐 몸이 안 좋았나? 왜 안 갔지? 어쨌든 리암이도 약간 실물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말하자마자 왔어. <laughs> 아, 리암이 너무 귀엽다. 학교에서 왔나봐요. 짜잔, 너무너무 귀여운 우리 리암이입니다. 진짜 데이븐이랑 토미 약간 얼굴에서 진짜 훨씬 장난기가 많은 얼굴인데 표정은 왜 저래? <laughs> 요 델가토 집안의 피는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서 끝까지 좀 살려놓으려고요. <laughs> 어쨌든 종종 우리 델가토 집안이랑도 교류를 하는 걸로 하고 우리 안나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